오늘 같이 진행할 airdrop 작업은 GRVT입니다. 오픈 베타 testnet이 이번에 출시되면서 케이와이씨 인증만 하셔도 상장이 되어 있는 지케이싱크 코인 그리고 미스터리 박스를 오픈할 수 있는 raffle 티켓까지 확정으로 많이 airdrop 받을 수 있으니까 영상 보시고 일정 확인해 두셨다가 미리 참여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GRVT는 지케이싱크 체인 기반의 하이브리드 거래소 플랫폼인데요. 이전에도 이렇게 영상으로 한번 다룬 적이 있는 플랫폼이니까 자세한 내용은 이전 내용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GRVT가 다음 달 오 일 오픈 베타 testnet이 출시되면서 선착순 airdrop을 같이 진행하는데요. 먼저 설명란 링크를 통해서 사이트에 접속을 해주시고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을 해줍니다. 저희는 개인이니까 personal을 선택해줍니다. 상단의 reward 탭에서 지케이 reward로 이동을 해줍니다. 이 작업은 이전부터 farming하고 있던 airdrop 작업인데요. raffle 티켓을 얻고 미스터리 박스를 reveal해서 rarity 등급에 따라 추후 더 많은 airdrop을 할당받을 수 있습니다. 이 작업은 대부분 진행해두셨던 작업일 텐데요. 우측의 미션에서 트위터 연동이나 지갑 연동, 디스코드 참여 등을 통해서 raffle 티켓을 얻고 이 raffle 티켓으로 박스를 오픈해줄 수 있습니다. 이와 관련해서 다음 달 팔월 오일부터 testnet이 오픈되고 케이와이씨 인증을 진행하게 되는데요. 선착순 삼만 명에게는 이 미스터리 박스를 오픈할 수 있는 티켓 이십 개를 airdrop 해줍니다. 보시는 것처럼 raffle 티켓을 얻는 게 쉽지 않은 데다 이십 개면 정말 많은 수량이니까 인증 참여하셔서 raffle권 꼭 챙겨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 여기에 추가로 선착순 삼만 명 안에 들면 지케이싱크 코인 팔십 개까지 airdrop을 해주고 현재 가격 기준 이백이십 원 정도니까 이만 원이 조금 안 되는 가격입니다. 자세한 케이와이씨 인증 방법은 추후 공지할 예정이라고 하니까 정확한 시간이나 내용은 공식 트위터 팔로우 하시면서 확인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미 상장되어 있는 지케이싱크 코인 그리고 상장 예정인 GRVT 토큰 airdrop을 위한 raffle 티켓까지 동시에 airdrop 받을 수 있는 작업인데요. 일정 체크하시고 일찍 참여하셔서 보상 받아 가시는 걸 추천드립니다. 항상 좋은 수익 응원드리고요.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.